오늘은 암 환자분들에게 중요한 수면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은 여러 가지 호르몬과 생활습관이 중요한데 그 중에 세 가지 정도 추려서 얘기를 해볼게요. 첫 번째는 바로 빛에 대한 얘기입니다. 자기 전에 핸드폰 많이들 보시죠? 거의 대부분이 핸드폰을 보다 주무실 텐데
이런 별거 아닌 습관이 암 환자분들 숙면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.
인공위성 데이터를 이용해서 빛공해가 심한 지역의 유방암 발병률을 조사를 하니 25%나 되는 발병률이 빛공해 있는 지역에서 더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간단하게 말해서 우리 집 환경을 신체 리듬과 맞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해가 지는 7, 8시에는 실내 불빛을 서서히 낮춰주고 자기 1시간 전에는 빛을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우리 멜라토닌은 잠과 직결되는 호르몬입니다. 이 호르몬이 NK나 T세포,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주기 때문에 많이 분비되는 것이 좋습니다. 빛을 보면 없어지는 멜라토닌을 유지하기 위해서 밤중에는 빛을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
두 번째는 카페인입니다.
점심 식사 후에 많이 드시죠? 카페인은 몸에 잔존되는 시간이 12시간입니다.
아침에 출근하면서 먹는 한 잔의 커피 정도는 괜찮지만 점심 이후에 먹는 커피는 수면을 많이 방해할 수 있으니 안 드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로토닌 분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. 세로토닌은 멜라토닌의 전구체입니다. 낮에 햇빛을 많이 받으면 세로토닌이 많이 나오는데 이 세로토닌이 많이 나와야 밤에 멜라토닌 호르몬이 더 많이 분비가 될 수 있습니다.
식사 후에 커피를 드시는 것보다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공원에 산책하는 것이 세로토닌 분비에 도움이 됩니다.
오늘은 암 환자들에게 추천하는 잘 자는 법에 대해 알아봤는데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도 말씀해주세요. 오늘부터는 잘 주무시길 바랍니다.